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은요, 이 베이비도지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현재 이 베이비도지코인이 좀처럼 강력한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는데 곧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일단 오늘 나온 기사를 좀 보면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자, 중대 발표 예고 베이비도지 업비트 상장 추측으로 상승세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일단 내용을 보시면 밈코인인 베이비도지가 중대 발표 예고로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십구 일 베이비도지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 내일 중대 발표라는 내용을 담은 트윗을 게시를 했다고 하는데요. 자, 유투데이에 따르면 베이비도지 투자자들은 해당 발표가 대형 암호화폐 거래소인 업비트 상장 내용이 담기기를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 이 내용이 실제로 속보가 나온 건지 기사로 나온 건지 팩트인지 아닌지 요거는 아직 출처가 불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확실하게 이런 트윗을 게시를 했는지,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이 중대 발표라는 트윗을 게시를 하긴 했습니다. 근데 이 내용이 이 업비트 관련된 내용이냐, 요게 진짜냐 아니냐, 요거는 팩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 더 따져봐야 되는 부분이고, 일단은 속보로 나왔기 때문에 제가 먼저 일 차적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사가 백 퍼센트 맞다라고는 말씀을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한 기사가 나오게 되면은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업로드를 해드릴 거니까요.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기사를 보시게 되면요. 자, 트럼프 일가 월드리버티 삼백만 달러어치 이 코인 추가 매수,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일가가 홍보대사로 활동 중인 가상자산 프로젝트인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이 코인을 추가 매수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자, 십구 일 한국 시간 온체인 데이터 제공 계정 엠버시엔에 따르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약 삼십 분 전에 이 코인 삼백오십삼만 구천 개, 약 삼백만 달러를 추가 매수했다라고 해요. 자, 이 트럼프는 여러분들 장사꾼이에요. 대통령보단 장사꾼의 기질이 더 큽니다. 자, 그러면 이런 장사꾼, 본인의 이득을 위해서 움직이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지금 코인을 추가 매수했대요. 삼백만 달러를 들여서. 그러면은 뭐겠어요? 이 코인이 돈이 되니까 돈을 들여서 추가 매수를 하겠죠. 맞죠? 그러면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트럼프가 어? 이 코인을 추가 매수해? 어, 사고 있네? 그러면 우리도 이 코인 사면 돼요. 똑같이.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코인이 뭔지, 트럼프가 왜 추가 매수를 하고 있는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있을 불장, 그렇죠? 제가 유월 달에 불장이 올 거다. 이거는 뭐 저의 그냥 주관적인 얘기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 암호화폐 전문 매체라든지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하는 말이에요. 모든 지표 지수가 이천이십일 년도 이때 당시에 있었던 알트코인 불장과 구십팔 퍼센트 일치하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유월 달에 알트코인 불장이 온다라고 하는 건데, 그러면 이 불장이 오기 전에 이 트럼프는 이 코인을 왜 매수를 하는지, 돈이 되니까 매수를 하겠죠. 당연히. 이 사람은 머릿속에 돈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똑같아요. 이 코인 똑같이 매수를 해서 유월 달 불장, 불장 오기 전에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트럼프가 매수하고 있는 이 코인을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영상 진짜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단 이 베이비도지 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소각 이슈, 그쵸? 그리고 뭐 상장 이슈, 이런 찌라시들이 정말 많이 돌아다녀요. 정말로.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팩트가 정확히 확인된 뉴스들은 제가 조금 더 찾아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니까 그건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되실 것 같고, 어쨌거나 지금 가장 중요한 재료가 이 유월 달에 불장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유월 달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베이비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특급 재료가 떴음에도 불구하고 막 그렇다 할 상승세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바로 기관 때문이에요. 이 기관. 이 기관이 지금 투자를 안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승세가 안 나와요, 지금. 근데 이제 요 기관에서 곧 있으면요, 곧 큰 투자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베이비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대규모 투자 예정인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가격대 밑으로는요, 내려올래야 내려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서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불안해하고 있는 공포 단계예요, 지금은. 공포 단계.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기관에서 대규모 투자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당당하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진행 보고서인데, 일단 제가 삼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요. 자, 이렇게 코인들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이 부분. 자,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자, 요거를 조금 이렇게 중앙으로 해서 볼게요. 자, Analyst March data. 그렇죠? 자, 이게 뭐냐면요, 지금 현재 이 삼월 달에 있었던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이 중에서도 여기 십 번 항목에 바운스 토큰 보이시죠? 그 옆에 이 바운스 토큰의 투자 내용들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이거를 복사를 해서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뭐라고 나옵니까? 삼월 육일 구천백만 달러 투자 후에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거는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자, 업비트로 갑니다. 자, 업비트로 가서 지금 보면 바운스 토큰 들어왔는데, 자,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였죠. 그러면 삼월 육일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삼월 육일이 요때쯤 되겠네. 여기네요. 그쵸? 그럼 여기서부터 자, 이 최고점까지. 자, 요렇게 요렇게. 자, 몇 프로입니까? 오백삼십오 퍼센트예요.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어요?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자, 오백삼십오 퍼센트. 어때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그쵸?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다시 보고서 돌아와서, 자, 여기 밑에 보면 이십사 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게임 빌드라고 되어 있죠. 그쵸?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게임 빌드 코인에 대한 이렇게 투자 내용들 나와 있는데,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복사를 해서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번역기에다가 이렇게, 자, 뭐라고 나왔습니까? 삼월 삼십일일 육천만 달러 투자 후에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나와 있죠. 그렇죠? 지금 이 게임 빌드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고, 자, 빗썸으로 갑니다. 자, 빗썸으로 가서 삼월 삼십일일 언제인지 한번 찾아볼까요? 자, 삼월 삼십일일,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일 요때죠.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그렇죠? 요렇게 찍어봤을 때 몇 프로예요? 백구십팔 점 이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정말 어마무시한 수익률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보고서의 내용과도 거의 일치하게 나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이거를 한번 보실게요. 자, 요거를 보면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이월 십팔일 날 뭐라고 보내드렸어요? 여기에 매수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전부 다 이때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도 똑같이 이 바닥 구간에서 매수를 했어요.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만 말씀드리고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구간에서 매수하셔라 이렇게 매수가 말씀드렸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매수가 만 오천 원 구간에서 매수해서 수익률 사백오십육 퍼센트, 평가손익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구천백만 원이에요. 자, 그리고 이 바운스 토큰뿐만 아니고 게임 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자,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 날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삼월 이십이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부터 시작을 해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여러분들한테 삼 원, 사 원 구간 매수하셔라 말씀드리고 사 원 구간에서 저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매수했어요. 그래서 수익률 몇 프로? 백팔십칠 퍼센트, 평가손익 천팔백만 원 다 똑같이 나왔습니다. 저도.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을 하고 그리고 또 언제 올라갈지 그리고 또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제 개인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이쪽으로 문자 메시지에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그리고 이 보고서에서 나오는 코인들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저장해두시고 종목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보고서로 다시 돌아와서, 자, 제가 사월 끝에 미리 이렇게 오월달 보고서를 받아왔는데요. 자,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오월달, 오월달 투자 내역들이겠죠. 자, 그래서 요 십일 번 항목을 보면요, 이렇게 코인 옆에 코인 내용들이 쭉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제가 요거를 복사를 해서 번역기에다 번역을 해봐 드릴게요. 제가 요 코인명 가려놓은 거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역기 이렇게 들어가서 번역을 딱 해봤더니 오월 삼십일일 일억 사천이백만 달러 투자 후에 칠백육십팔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그죠? 이렇게 코인명만 따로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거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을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요거 저장해 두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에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오월 삼십일일에 최소 팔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